반갑습니다. 메리 크리스마스. 네, 여러분은 지금 킹두부 방송을 보고 계십니다. 네, 여러분 크리스마스 때 어디 가셨어요? 어디 안 가셨죠? 안 가셔야 되는데. <laughs> 분명히 나와 같이 크리스마스를 하루 종일 엄마랑 보내고 <laughs> 이제 엄마랑 보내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. 크리스마스에. 나만 그런 거 아니죠? <laughs> 네, 특별히 크리스마스니까 이제 업데이트된 주사위의 신과 함께 해볼게요. 주사위의 신 시작합니다. 딴딴딴. 메리 크리스마스? <laughs> 별게 다 있지. 됐어, 메리 크리스마스 무슨. 크리스마스 빨리 끝나야 되는데. 언제까지 하는 거야? 피크 시즌! 오늘의 효과. 오, 휴양지 블록이 곱하기 2배. 오늘 저기 잘 가야 되는 거. 자, 기억하시고요. 아, 현질은 안 합니다. 잘못 갔어. 혜택 1100원. 에이. 보석 100개? 너무한다. 보석 그냥 주면서. 왜 나보고 사래? 저 호객 아닙니다. 딴딴따라라, 딴딴따라랄랄랄랄랄랄랄랄, 랄랄랄랄랄랄랄랄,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. 보상받기 이제 하나 받네. VIP. 오, 헐, 레벨, 아니, 레벨 아니라 별이 5개. 별이 5개. 어? 아, 스킬 카드구나. 오, 스킬 카드 바꾸러 가야지. 김우빈 여친이다.
이로 바꾸고. 됐나 이 정도면? 아, 보석 5개밖에 없어. 왜 안 주는 거야? 엥? 또 주네? 돈을 막 줘, 돈을 막 줘. 길드. 길드 게시판에 뭐가 있지? 오, 길드죠. 나 길드전 하고 싶은데? 지금 못하나요? 낙낙. 노크노크. 똑똑. 나 좀 써줘요. 게임 시작하겠습니다. 오, 44%. 아마 이거는 킹킹두부죠? 역시. 시작합시다. 이벤트. <coughs> 교교. 다 같이, 다 같이 놀자. 돌자, 돌자. 여러분 그거 아셨어요? 주사위의 신이 이번에 런닝맨 멤버들을 모델로 썼잖아요. 이게 아무래도 중국 경향 게임이다 보니까 이제 런닝맨 멤버를 했는데, 오, 제가 이 판이 왜 이렇게 간단하고 부루마블처럼 여러 개 안 되잖아요. 왜인지 알았어. 이거 팔자 모양이야. 이제 중국에서는 이제 빠라고 하잖아요, 파를. 근데 그 빠가 부자 되세요랑 좀 비슷한 느낌이 든대요. 발음하는 게 비슷하다 그랬나? 아무튼 그래가지고 이렇게 팔 모양을 해서 만든 것 같아요. 게다가 황금송아지. 맞아, 맞아. 그랬던 거였어. 미니게임. 자, 미니게임 선택한 동전을 맞춰라. 저 사람이 선택한 걸 맞춰야 돼요. 경찰이니까 어두운 걸 잡으려 하지 않을까요? 에. <laughs> 밝은 친구였어. 현재 게임 주사위의 깡신과 나띠님과 하고 있습니다. 당신을 체포하겠어. <laughs> 뭐야? 벌써 한 바퀴 돌았어? 왜? 무슨 스킬을 썼나봐요.
아니야, 아니야. 빨리빨리 가야 돼, 지금은. 멀리 갑시다. 12 정도 났으면 좋겠다. 에이. 좋아. 나쁘지 않아. 3개야. 멀리, 멀리. 나쁘지 않아. 고작 요거밖에 못 갔지만. 저거 여자였네. 프로필만 봐서 남잔 줄 알았어. 아자, 아자. 방해하지. 우와.
2 더블.
뮤직 주사 있는 거야? 늘어났어. 여러분, 지금 이모티콘이 늘어났어요. 이히. 응? 이런 것도 쓸 수 있는 거야? 왜? 아, 팀전 할 때 쓰라고 만든 건가 보다. Yes, yes.
2 따더블.
신기하다. 안 돼, 안 돼.
도시
누구 맘대로 인수를 해. 나등 이빠이.
9.
왜 이렇게 많이 해? 그래, 돈이나 내라.
세금을 적은 구멍에 인수했어요. 7.
여러분, 감기 조심하세요. 아휴. 고고. 멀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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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멀리.
12
하. 오잉? 저기 내 거네?
배팅 샷! 4배 배팅! 2배 배팅!
두 배 볼까요? 아직 4천이지만. 나머지 남은 스킬 카드가 무작인의 도시 중 기본 동행료 200% 증가. 나중에 해야겠죠?
도시 성공.
오, 저 친구는 인수를 다 썼네요.
성공. 11. 세타.
하, 멀리 멀리 가야 돼. 여기는 아주 제 땅이라고.
6.
아이, 별로야.
보유도시 강화.
아, 하나라도 더 먹었어야 되는데. 차라리 인수하게끔.
8. 다음 턴에 스킬 카드를 한 장 획득해요.
오, 예.
9. 보유도시 강화.
어디 한번 대박을 노려볼까요?
아까 쟤네. 아니야, 이번에도 이거야. 그래, 이거야. 한 번 더 꼬아서. 그렇지.
게임 클리어.
에뿌뿌, 이번에는 이겼지. 이거 해도 좋은데.
11.
아, <laughs> 짜증나. 현재 스코어. 저는 땅이 하나, 두 개, 뭐야, 뭐 두 개밖에 없어?
정보.
저 빨간 친구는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야, 너 인수 너무 많이 했다.
회출.
윈드런? 너 이상한 런 같다?
12.
지금 안 쓰지.
고유도시
지금 쓰는 거야? 그거 하게? 배팅하게?
어서 따라와.
따라갈 테니까, 제발. 내가 인수 좀 하게 해줘.
11.
아, 짜증나.
배팅 찬스.
주사위로 너무 달리기만 했나? 차근차근 해야겠어요. 뭐가 분해. 내가 제일 분하다. No. 분노 어딨어, 분노. 아, 소리 나는 거. <laughs> 가지마, 깡신아. 가면 안 돼. 뭐래. 띄워주니까. 좋겠다. 도시 정복도 하고. 헉! 뭐야, 바로 max 레벨이야? 헐, 말도 안 돼.
10. 고유도시 강화.
우와.
넥타.
아, 여기 갈 데가 없어. 야, 안 돼. 곱하기 4? 얼만데? 아, <laughs> 이게 뭐야. 끝이야. 끝났어, 끝났어. 이게 뭐야. <laughs> <laughs> 개망. 역시. 여러분, 크리스마스 다른 게임 하세요. 주사위의신 하지마. <laughs> 짜증나! 이씨. 다른 판에는 꼭 이기는 걸로 <laughs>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나 왜 이렇게 못하냐? 게임을. 왜인지 모르겠어.
말도 안 돼.
그래, 말도 안 돼. 스킬카드 답장. 얼마나 불쌍하면 이걸 줄까? 좋아. 여기 스킬카드 재정비. 고맙습니다. 업적 달성했군요. 레벨업. 오, 신기하다. 저거 해볼까? 할인 쿠폰도 괜찮은데? 왜 여기로 들어왔냐? 강탈 별로였나? 노래 너무 귀여워. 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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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띵. 이거 왠지 나한테 필요할 거야. 할인 쿠폰. 카드 좋아? 그래. 어차피 이거 필요 없고 필요 없어. 좋아. 고고! <laughs> 있는 거잖아.
모든 것은 계획대로.
네, 그래요. 낮이다. 추가할까? 하면 뭐 할 건데? 왠지 해킹당할 것 같아. 다시 취소하고 와야지. 할 수 있나? 이게 뭐야? 안녕. <laughs> 선물만 주고 끝냈어. 좋습니다.